안녕하세요. 유창혁입니다. 네, 전 시간에 공부했었던 내용에 약간 추가로 좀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은 이 33 들어가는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전 시간에 이제 끼우는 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네, 여기서 가장 평범하게 두는 수는 역시 이제 이렇게 구자로 두고 흑은 이런 식으로 벌리는 것이 보통이라고 했는데요. 이제 최근에는 구자로 두는 수보다 오히려 붙이는 수가 이제 많이 두어지고 있습니다. 이 수도 아주 유력한 수고요. 네, 여기서 젖히면은 이렇게 붙이는 수가 굉장히 좋다고 했고요. 이었을 때, 요 장면에서는 전 시간에 이제 한 칸 띄어서 싸우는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구자로 두고 받을 때 이렇게 늘어서 두는 수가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호구 치는 수를 약간 방비한 거죠. 이쪽으로 호구 치는 것은 나중에 이렇게 젖혀갔을 때 좀 기분이 나쁩니다. 좀 굴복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칸 뛰는 수도 네, 유력한 수입니다. 여기서 가령 이제 여기를 이렇게 두는 수도 물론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강력한 수는 이쪽을 붙입니다. 요 붙이는 수가 상당히 좀 유력한 수예요. 이거 끊는 것은 네, 여기를 넘어가겠다는 뜻이죠. 지금 이 수를 둘 수 있는 것은 의미는 유돌이 아직 완생이 아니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쪽으로 구자로 가면 완생은 아닙니다. 네, 여기서 가령 이렇게 살아서 두는 것은 흑이 이렇게 잡질 않습니다. 이렇게 잡으면 이거는 오히려 흑이 망한 형태예요. 네, 이렇게 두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어딜까요? 흑의 다음 한 수는 네, 흑은 이렇게 구자로 두는 수가 더 좋은 수입니다. 이 수로 인해서 이 한 칸 띄는 수가 그다지 그렇게 좋은 수는 아닙니다. 그러면 백으로서도 네, 이렇게 구자로 두지 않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치받아서 둔다고 합니다. 이어주면은 이건 선수로 살았어요. 가령 이제 걸쳐간다든지 해서 발빠르게 싸우면은 여기 맛이 굉장히 나쁜 형태거든요. 정리가 전혀 되질 않았죠.
네, 여기를 치받아서 둘 수도 있습니다. 치받아 둘 수도 있을 때 여기서 당연히 여기 늘어서 싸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역시 이 장면도 이쪽 값어치는 그렇게 크지 않다. 가령 이 형태는 네, 역시 걸쳐간다든지 싸운다고 합니다. 요거는 나중에 보시면요. 있는 수도 그렇고 고친다든지 해도 결국에는 물론 단수를 쳐도 되고요. 이렇게 되는 형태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그렇게 생각보다 큰 자리가 아니에요. 네, 이렇게 젖히는 수가 여기가 이 돌이 없으면은 굉장히 큰 자리인데 아주 두터운 자리에서는 아주 급한 자리는 아닙니다. 네, 그래서 백도 이 장면에서는 이렇게 걸쳐서 싸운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어려운 난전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두 가지를 여기서 공부를 할 수 있죠. 이런 모양에서 급수는 14로 이렇게 붙이는 수고요. 백도 선수를 뽑기 위해서 이렇게 찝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이 두 가지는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오늘 공부를 해야 될 이 33 들어가는 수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 33 들어가는 수는 굉장히 중요한 시합, 세계대회에서도 네, 밀고 이렇게 쉬어간 수, 아마 바둑티비에서 많이 보셨던 분, 네, 세계대회에서 많이 보셨던 분들은 아마 기억을 대부분 하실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많이 나오는 수법입니다. 네, 그 전에 흑이 이제 다른 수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막는 수는 어떻게 되느냐? 네, 이것도 유력한 수예요. 여기를 두고 백은 이렇게 둡니다. 가령 여기를 이런 식으로 둔다든지 하는 것은 갈라쳐서 흑이 굉장히 싱거운 그런 형태가 됩니다. 이 6을 둘 때는 이쪽에 흑돌이 있을 때나 가능한 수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흑은 여기를 지켜야 되고요. 네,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은 이쪽을 두고 받아줄 때 이런 교환을 하고 3-3 판다든지 해서 백이 재밌다고 합니다. 네. 근데 보통은 이제 여기 젖히는 수를 당연히 둘 것 같은데 왜 여기를 안 둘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가령 젖히고 이렇게 밀어서 한 점을 버리는 것은 이것은 확실하게 백이 좋다고 합니다. 요 실리가 너무 짭짤하고요. 이 돌 자체가 생각보다 그렇게 두텁진 않아요. 나중에 여기 들여다보고 들어간다든지 싸워도 그렇게 두터운 형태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7로 젖힐 때 이 장면에서는 흑도 여기를 붙여서 싸운다고 하는데요. 늘어서 두는 것은 네, 이렇게 젖히고요. 인공지능 설명으로는 이렇게 치받고, 물론 이렇게 두는 건 넘어가서 흑이 이상하고요. 여기를 둬야 되는데 있고, 그리고 이쪽을 이제 들어간다든지 해서 싸워서 네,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붙였을 때 느는 수 말고 일로 젖히는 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젖히는 것은 이때는 이 한 점을 끊습니다. 네. 늘면은 같이 늘어서 싸워서 이거는 흑이 충분히 좋습니다. 나중에 젖혀 있는 것도 굉장히 기분이 좋죠. 그렇다고 여기를 두는 것은 이렇게 치고 나와서요. 서로 이제 빵 때림을 합니다. 요거 역시 흑이 충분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8하고 9 교환을 하고 나서 끊는 거는 무슨 의미냐면요. 네, 여기를 막을 때 치받으면은 봉쇄하는 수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교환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끊는 수는 네, 이거는 요도 교환 없기 때문에 젖혔을 때 빠져나오는 수단이 없어요. 가령 여길 나오고 끊고 나와도 이렇게 밀고 나오면 흑이 싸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8의 자리를 끊기 위해서는 네, 요 교환 하나가 필요합니다. 하나 하고 끊는 수가 정수입니다. 예, 굉장히 재밌는 수법이죠. 그래서 백도 늘어서 싸우는 굉장히 어려운 난전이 예상이 되는데요. 인공지능은 이렇게 난전으로 두는 것보다 위쪽에서 선수 처리하고 네, 걸쳐간다든지 3, 3, 3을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걸쳐간다든지 하는 것이 백이 더 낫다고 평가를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공부할 내용을 이쪽으로 두는 수요. 이 모양이 사실은 옛날 바둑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실전에 이 모양 많이 둔 기억이 나는데요. 그 당시에는 이렇게 밀었을 때 이렇게 차단을 하면은 이 두 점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좀 백이 기분 나쁘다 이렇게 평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수를 안 당하기 위해서 백이 이렇게 뛰는 수를 그 당시에 뒀었는데요. 물론 지금도 둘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양은 백이 약간 열기 때문에 흑이 좀 더 좋다, 약간이라도 좋다고 합니다. 네, 이쪽을 지키고 받아주면 이제 역시 여기 자리가 굉장히 아픈 자리예요. 네. 물론 이렇게 한칸 뛸 수도 있고 이렇게 잡기만 하더라도 흑이 두텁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백은 한 칸 뛰는 수보다 이 밀어가는 수가 좋은 수, 정수라고 하고 있고요. 네. 흑은 당연히 이제 차단을 하고 싶죠. 여기서가 문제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야 될 장면인데요. 네, 여기서 이 치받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예요. 그 당시에 전혀 생각하지 못한 수법인데요. 네, 그 당시에는 사고를 여길 두고 젖히면은 단수 치고 때리고요. 이으면 여기 넘어가는 정도라고 판단을 하고 흑이 이렇게 지키면 흑 모양이 너무 좋다, 이렇게 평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백이 불리하다, 이렇게 평가를 했었는데, 네, 이 장면에서 이 넘어가지 않고 이 끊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얼핏 보면은 이 단수 치고 있는 수로 인해서 이게 백이 싸움이 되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모양은 오히려 흑이 약간이라도 재미없는 싸움입니다. 다음에 어디가 좋을까요? 흑의 약점. 네, 여기입니다. 이 약점, 이 젖히고 빠져나오는 수로 인해서 백이 재밌다고 합니다. 물론 끊어서 두는 것은 이쪽을 들여다보고 이렇게 막는다든지 하면 흑이 안 돼요. 이거는 굉장히 괴롭습니다. 느는 것은 이쪽이 선수라서 막으면 이건 흑이 망한 형태예요. 아주 꽃놀이패 형태죠. 때리면 가령 이런 데만 붙이더라도 굉장히 기분 나쁜 형태입니다.